네, 오랜만에 돌아온 MOSFET 사용방법 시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MOSFET의 사용방법 오 편으로 MOSFET를 병렬로 사용하면 어떤 특성이 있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다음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프이티를 병렬로 연결해서 실험할 회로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험 회로를 구성해서 어떠한 결과가 생기는지 확인해보고 마지막으로는 실험 결과에 대해 원인을 분석하는 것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실험에 사용할 회로는 이와 같은 전자부하 회로입니다. 전자부하 회로의 동작 원리에 대해 궁금하신 분께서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 실험 회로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총 두 개의 에프이티를 병렬로 연결한 상황인데요. 좌측에 보시면 가변 저항을 통한 분압회로가 있습니다. 분압회로를 통해 영 볼트부터 영 점 오칠 볼트까지 가변된 전압이 오피앰프로 입력이 되기 때문에 이를 션트 저항인 오 와트 영 점 일 옴 저항과 같이 생각해보면 회로가 싱크하는 전류는 전압을 저항값으로 나눈 영 암페어부터 오 점 칠 암페어까지 됩니다. 현재 에프이티를 모두 병렬로 연결한 상황이기 때문에 에프이티의 성질이 이상적으로 모두 동일하다면 총 전류를 이로 나눈 값으로 동일한 전류가 흘러야겠죠. 이러한 결과가 실제로 나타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실험 피씨비가 잘 보이지 않을 것 같아서 사진으로 먼저 준비했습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에프이티를 두 개의 병렬로 연결했습니다. 방열판 두 개를 따로 사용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전선을 이용해서 게이트와 드레인, 소스를 각각 병렬로 연결했습니다. 이 실험 피씨비와 power supply를 이용해서 에프이티가 일정한 전력을 소모하도록 했을 때 두 개의 에프이티가 균형되게 동작을 하는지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네, 이제 실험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앞에 먼저 실험 환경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dual power supply가 있는데요. 좌측의 채널 A로는 오피앰프가 필요로 하는 공급전원 십이 볼트를 인가하고 채널 B를 이용해서 드레인과 소스를 통해 전류를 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원을 연결해 주겠습니다. 자, 이제 오피앰프에 십이 볼트의 공급 전원을 입력한 상태이고요. 채널 B를 이용해서 드레인과 소스 사이에 오 볼트의 전압을 인가를 하고 있는데 이제 가변 저항을 동작시켜서 전류를 흘려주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날로그 미터기의 전류가 돌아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한번 이 와트, 한번 이 암페어까지 증가를 시켜볼게요.
자, 지금은 약 오 볼트의 이 암페어이기 때문에 십 와트의 전력을 소모하도록 세팅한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이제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해서 에프이티의 발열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두 개의 방열판을 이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서 한 번에 관찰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화면이 지금 영상을 통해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좌측의 에프이티는 아예 일을 하지 않는 상황이고, 여기 보면 열이 나고 있는 두 군데가 보이는데 하나는 시멘트 저항으로 사용한 션트 저항이고 이 아래 빨간 놈이 에프이티입니다. 이 에프이티에서만 현재 오십이 도에 가까운 열이 측정되고 있어요. 자, 반면에 왼쪽의 에프이티는 아무런 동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현재 오 볼트 이 암페어로 세팅을 한 상태인데요. 이 상태에서 전압을 올려서 에프이티의 소모 전력을 약 십오 와트 정도로 증가를 시켜보겠습니다. 칠 점 오 볼트에 이 암페어면 십오 와트죠. 자, 이 상태에서 발열 상태를 다시 한번 관찰하면 좌측 에프이티는 일을 하지 않고 있어요. 이십오 도입니다. 자, 반면에 시멘트 저항 약 사십, 삼십칠 도의 열이 나고 있고, 자, 에프이티는 현재 칠십이 도까지 열이 더 올라왔죠. 자, 그럼 여기서 이십 와트로 전력을 더 높여줄게요. 전압을 십 볼트로 하면 전류는 이 암페어이기 때문에 약 이십 와트가 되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관찰해보면, 자, 에프이티는 열이 더 올라왔습니다. 지금은 팔십삼 도, 팔십오 도, 아까는 약 칠십삼 도였는데 에프이티 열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러한 현상은 에프이티의 열이 증가할수록 브이지에스 전압이 낮아져서 전류를 더 흘려주려는 열폭주 현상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구십 도 이렇게 놔두면 에프이티의 열이 계속해서 상승해서 에프이티가 나중에는 결국에 터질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좌측 에프이티는 이십육 도로 아직도 일을 안 하고 있죠. 네, 여기서 실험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실험을 진행한 결과 에프이티가 균형되게 동작하지 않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는 왜 그런 걸까요? 에프이티는 일반적으로 다이오드나 트랜지스터와는 다르게 열폭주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에프이티를 좀 더 들여다보면 이런 식으로 point of inflection이라는 구간이 있습니다. 온도의 증가에 따라서 에프이티의 브이지에스 전압이 변하는 양상을 나타낸 그래프인데요. 특정 구간을 지나면 온도가 상승함에 따라 브이지에스 전압이 증가하지만 브이지에스 전압이 낮을 때에는 반대로 온도가 높을수록 같은 전류에 대해서 브이지에스 전압이 낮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전류를 흘려줄수록 온도가 증가하게 되는데 브이지에스 전압이 낮아지기 때문에 전류를 더 흘려주려는 성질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이는 결국 에프이티를 브이지에스 전압이 낮은 조건에서 사용하면 마찬가지로 열폭주 현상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난 전자부하의 회로 동작 원리에서 살펴보았듯이 전자부하에서 에프이티는 리니어 영역에서 동작하기 때문에 브이지에스 전압이 낮아 병렬 사용 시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떻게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병렬 연결 시 불균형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실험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내용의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